안녕하십니까, JBRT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원래 저는 주말 진료가 있는 날이라서 인제로 출근을 할 수가 없는 상태였으나 현재 setup 중인 벨로스터N wide body 그리고 올린즈 서스펜션 setup된 차량이 현장에서 힘들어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진료가 끝난 후 식음을 전폐하고 인제로 달려갔습니다. 저에게 주어지는 테스트 드라이브는 딱 한 세션, 마지막 세션이죠. 그렇게 허겁지겁 인제로 와서 테스트 드라이브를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는 setup 중인 차량은 오버휀더 그리고 올린즈 DFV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고 그 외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이런저런 자세한 이야기는 차주께서 직접 유튜브에 설명을 하실 것이니 저는 기술적인 부분만 언급하겠습니다. 다소 난해한 설명이 될 수 있으나 중요한 포인트인 만큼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wide body에 의해 만들어진 윤거 확장이 yaw를 만드는 데는 상당한 도움이 되지만 이것이 중대한 문제점을 반대로 또 가지고 있습니다. 딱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과도한 bump steer입니다. 순정 휀다에서는 느끼기 힘든 유해한 수준의 bump steer가 발생하는데요. 순정 하체, 특히 front steering 시스템과 front 윤거 확장이 물과 기름처럼 밸런스를 깨버립니다. 어떤 의미로는 순정 벨로스터N이 개발 단계에 이 유해한 bump steer 방지에 상당한 고민을 했었고 잘 해결했다라고도 볼 수 있고, 또 길쭉한 bump stopper, 소위 말하는 MSG죠. 양념을 잘 쳐서 맹점을 잘 덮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올린즈는 감히 용감하게도 이런 MSG를 싹 걷어내고 어찌 보면 순수한, 그리고 또 어찌 보면 순진하게 기본에 충실한 서스펜션 구조로 덤벼들어서 오버휀다와 함께 시원하게 차량의 밸런스를 말아먹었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본질적으로는 knuckle과 등속을 다시 설계하고 또 만들어야 합니다. Roll center는 낮추고 KPI, SAI 값은 더 steep하게, 그리고 camber 조절식 서스펜션 top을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 남은 서스펜션 문제점을 찾아서 미세 조정을 하고 마무리해야겠죠. 그러나 이런 접근은 차주에게 엄청난 비용과 시간을 요구하게 됩니다. 작업자에게도 또 많은 스트레스가 가해지고요. 이 부분은 차주와 조금 더 대화를 나누어 보고 결정해야 할 문제지만, 보통은 이런 경우 핵심을 살짝 우회해서 차선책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프론트 두 칸 더 잠가요. 안돼 이거. 쇼바가 안 좋아. 했어요? 차선책이라 함은 강제로 bump stroke를 제한하는 것이죠. 제일 쉬운 방법은 순정 서스펜션처럼 적당한 길이의 bump stopper를 집어 넣어버리면 끝납니다. 물론 억지로 bump stroke를 제한한 만큼 운동 성능도 제한되죠.
그래서 저희라면 올린즈 DFV 서스펜션을 쓴다는 전제 하에서 특히나 차선책을 순정과는 좀 다른 패턴으로 접근을 하게 될 겁니다. 스프링 상수를 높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sway bar를 강화하여 bump stroke를 자연스럽게 제한하는 쪽을 선택하게 될 것 같습니다. 공도 테스트에서 나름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서 setup을 하였으나 결과적으로 오늘 테스트에서 다시 올린즈 서스펜션을 완전히 해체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aero의 밸런스를 다소간 후방으로 이동시켜야 함을 오늘 확인하고 왔습니다. 오버휀다에 대한 환상을 가진 분들이 많고 기계식 LSD를 쓰면 만사 좋아질 것이라는 생각들을 하시지만 그 또한 보시는 것과 같은 bump steer 문제에 있어서는 일개의 MSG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하체를 싹 뜯어내고 하나하나 다시 설계하고 싶어지네요. 특히 이 오버휀더 차량만큼은요. 테스트 주행 영상 마저 보시고 차차 공개될 차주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셋업 벨로스터N 이야기와 추후에 2차 테스트를 마치고 변화되는 모습을 기대해 주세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 칸 더 잠궈요. 데이비 타고. 네.